네, 다음으로는 말발도리입니다. 말발도리 두 가지 품종을 설명을 드려볼 거고요. 첫 번째로는 유키 스노우플레이크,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키 체리 블라썸. 네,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꽃이 딱 피면은요, 정말 막 흐드러지게 핍니다. 많이 피는 친구들이고, 그리고 이제 이 옆에 있는 대품 화분, 요거는 유키 체리 블라썸인데요. 제가 작년에 여기다 분갈이를 하나 해놓은 겁니다. 제가 이제 판매하는 건 아니고 어떤 식으로 피나 한번 보려고 이렇게 심어 놓은 건데, 지금 꽃눈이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올해는 꽃이 굉장히 많이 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들도 화분에 심어 가지고 뭐 베란다나 그리고 이제 정원에서 키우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저처럼 이렇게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 놓으시면은 여러분들도 1년 만에 이렇게 대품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요거 심었습니다. 요거를 심어 가지고 요거는 20리터 화분이거든요. 네, 20리터 화분에다가 심어 놨더니 이렇게 1년 만에 멋진 나무가 됐습니다. 요거는 이제 꽃이 피게 되면은 제가 사진이라도 찍어서 게시물 같은 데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쁜 나무고요. 우선 유키 스노우플레이크부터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키가 많이 크지 않습니다. 다 커도 한 60cm 정도밖에 안 크는 나무고요. 관목식으로 밑에서 이렇게 가지가 여러 가지가 나와서 이런 동그란 수형을 보여주면서 엄청나게 많은 꽃을 보여주는 그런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유키 체리 블라썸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지금 이제 이렇게 두 가지를 딱 놓고 보면은 약간 그 대의 가지의 색깔도 좀 다르고, 이 친구 유키 체리 블라썸이 이 대의 색깔도 좀 더 진합니다. 약간 빨간색으로 좀 진한 색깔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이 두 친구 모두 꽃눈을 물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약 4월에서 5월, 좀 지역마다 환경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보통 4, 5월에 개화를 하고요. 꽃이 폈다가 꽃이 지면은 강전지를 한번 해서 가지를 쫙 벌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내년에 더 많은 꽃을 볼 수 있으니까 꽃은 4, 5월 달에 피고 꽃이 지면은 좀 강하게 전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이 친구도 강하게 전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를 쫙 벌려놨거든요. 이 친구들은 이렇게 볼 형태로 자라기 때문에 화분에다 하실 분들은 이렇게 화분에 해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 친구들이 축축축 처지면서 또 이쁜 꽃을 많이 볼 수 있으니까요. 화분에 키우실 분들은 이렇게 좀 늘어지는 식으로 한번 키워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땅에 심으시는 분들은 이 친구들이 폭이 엄청 많이 크는 친구들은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한 50에서 60cm 정도 폭이 벌어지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계산하셔서 좀 폭을 한 80cm 정도로 심어주시면 굉장히 이쁜 군락지를 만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